운동을 계속 하던 차에 혼자 하는 거에 대해서 어려움을 느꼈고, 이제 4월에 웨딩 촬영이 있는데 여자친구랑 같이 운동해서 꼭 웨딩 촬영 때 좋은 몸으로 사진을 찍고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Before, after.
남은 기간 동안 더 열심히 해서 바쁘도 같이 찍고 그 며칠 뒤에 있을 그 결혼 스냅 사진도 더 예쁘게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운동 원래는 거의 주말에만 만났었는데 운동 시작하면서 같이 운동 오니까 더 자주 만나서 이제 좋은 것도 있고, 저희가 일부러 PT 날을 격일로 맞췄어요. 같이 안 하고. 그래서 사람 뭐 귀찮아지면 또 가지 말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한 명이 PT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억지로라도 가게 되고, 아직 그런 날 없긴 하지만, 그래서 같이 운동하고 뭐 주말에도 운동하고 하니까 또 다른 데이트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또 좋은 것 같아요. 그 전과는 뭐 다른 것들이 생겨서.
잘하고 있어. 그쵸? 얼굴 빨개졌어.
먹겠습니다. <laughs>
아, 유산소 하러 가자.
그만.
8.7 찍혔어. 이건 너무 갑자기 확 줄었는데?
이건 이상한데? 이거 인정해요? 이건 너무 이상한데? 갑자기 이렇게 빠진다고?
나왔잖아.
나왔어, 나왔어.
네. 뭐지?
잘했어. 고생했어.
이거 이상해.
고생했어. 이제 한 명 남았다.
내일 조져, 내일 조져.
안녕.
여자친구와 등산을 가면서 평소 먹던 식단으로 주먹밥을 만들었는데 만들면서 이게 무슨 짓인가 싶더라고요. 등산 후엔 파전에 막걸리 아닌가요? 주먹밥은 무슨 주먹밥인지. 인바디 체크해가면서 식단에서 탄단지 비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계속 조절해 주셨고 체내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한 설명도 자세히 해주셔서 더 잘 따를 수 있었고,
그대로 계산하면 2000, 1900칼로리에다가 지방까지 합치면 2100칼로리 정도 나와요.
네.
그 정도 섭취를 해야
운동하는 동안 힘들 때 옆에서 큰 소리로 응원해 주셔서 더 즐겁게 운동할 수 있었습니다.
돼요?
아무 생각이 없어요. <laughs> 이게 더 힘들다? 한라산보다.
We the best. No contest. We the best. There ain't no one like us. Are you dumb or you crazy? There's no way, G. Me and my clique, we handling biz while you and your clique just act fugazi. You couldn't persuade me to give a dime, it just don't faze me. I got my Xbox, she can't play me. Money in a text box, I get paid. We the best. We the best. No contest. My clique is the best. We the best. We the best. No contest. My clique is the best. We the best. We the best. There ain't no rest. For the wicked, I'm bad and I'm blessed. Put it to the test. Yeah. For the rest, there ain't no contest. So what's next? Got me leveling up, I'm obsessed. I bring the fire like I'm possessed. My personnel and my clique is the best. There ain't no contest. There ain't no one like us. Are you dumb or you crazy? There's no way, G. Me and my clique, we
정신승리 도전 자체가 또 하나의 목표와 동기부여가 되고 도전에 실패하더라도 내 다이어트가 실패한 게 아니기 때문에 3개월 동안 노력한 내 모습은 변해 있을 거고요.
to give a dime, it just don't faze me.
정신승리는 내가 다이어트 해 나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들 원하시는 몸 만드실 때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We the best. No contest. My clique is the best. We the best.